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라온제나 캠프의 한빛이고요. 홍보팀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희 라온제나 캠프는 스노우힐 서버에서 시작됐고요. 작년 5월 30일쯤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가을 서버 분들보다 뒤처지지 않고 열심히 게임하고 또 레벨도 뒤처지지 않는다는 거. <clears throat> 네, 처음 이름은 델타포스였는데요. 라온제나로 개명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마리 형이 시장에 있습니다. 14장이고요. 그리고 총수로 재벌 형님이 14장으로 계십니다. 또 제가 14장이고 홍보팀이고요. 또 치킨 대마왕 형이 사령관으로 계시고 또 라일락님이 부시장님으로 계십니다. 또 비비드님이 사령관으로 계시고요. 또 하운드가 집행자로 있습니다. 또 베이글 대마왕이 연대장으로 있고요. 딸기크림님이 연대장으로, 그리고 프라이머님이 총사령관으로, 그리고 식혜천사님이 대대장으로 있습니다. 네. 또 이어서 저희 캠프는 엘림님도 계시고 바람두이 형님도 계시고 또 척키님도 계시고 부릉님, 망고빵님, 케이아스님, 노아베님, YS124님, 황혼의 신님, 내기 끝판왕님, YS용공주님, 그리고 준투도 있고 미나리님, 각성한 민결님, 오아시스님, 차라공구님, 우주0307님, 생존이 우선님, 마리모딸길님, 다이안레인님, 벙커시유님, 파티해핑님, 태풍의 눈깔님, 다홍님, 쌍빵님, 어그11님, 치유님, 코즈모님, 부치아리님, 두리마리 휴지님, 1375님, 오레오투님, 모노클님, 어른다운 오리님, 코리안 도마뱀님, 아이명명님, 블랙하트님, HO10님, DSKIM님, 박규빈 생존자님, 어그심님, 안산다님, 준스님, 감쪽님, 몽디승님, 아이폰님, 엘티님, 나좀 살려줘님, 꼬로까꿍님, 구르는 고릴라님, 플라이드님, 까칠한 다미님, 그리고 별수호 자정은님, 풍차님, 네, 지타포님 이렇게 했습니다. 한 명씩 호명하니까 올해 초에 캠프 인사 했던 거 기억이 나네요. 이렇게 캠프 인사를 했었었는데 저희 캠프는 수요일날 라온제나 캠프는 항상 그 방어구 재료랑 무기 재료를 켜놓기 때문에 그날 무기랑 방어 재료 만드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월화수목 금 토일은 형님의 시야랑 뭐 목요일하고 일요일은 뭐 감염제약화 등을 켜놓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예전의 델타포스에 비해 저희 라온제나는 내놓으라 하신 분들이 계셨었는데 지금은 그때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게 다 같이 가족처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매일 하루 거르지 않고 게임하고요. 네, 지금은 70명 정도? 평균 접속자는 한 30명 정도 됩니다. 네, 오늘 기준이었고요. 항상 홍보를 많이 하는데 제가 저희 라온제나에 또 와주시면 또 감사하겠고요. 무엇보다 스노우힐 서버는 제일 마지막에 만들어졌습니다. 그 서버에서, 스노우힐 서버에서 다들 했던 분들이 모여서 백야, 그때는 백야가 최고 강력했죠. 백야 캠프랑 1, 2위 하던 쟁탈전 그 시절도 있었는데 작년 7월 정도였죠. 토루 형님이 계셨을 때고 많은 혜신님, 미소교생님, 시기체님 등등이 다들 계셨을 때 참 그때 그 시절부터 쭉 그 전통을, 델타포스의 전통을 이어가는 저희 라온제나 캠프를 항상 아껴주시고 방송으로 홍보하고 항상 홍보하는데 그 덕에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앞으로 1년이건 2년이건 저는 계속 라온제나고요. 형님들하고 같이 열심히 게임하고 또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소개 한번 마치겠습니다. 네, 라온제나 홍보팀 팀장 한빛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